네, 안녕하십니까. 정안입니다. 어, 두 번째 뮤비 리액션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어, 원호의 Open Mind 한번 같이 보시죠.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뮤직비디오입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몸짱 연예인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딱 그, 그, 이 뮤직비디오에서 보여줬던 그 원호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몸 상태였어요. 사실 누즈는 조금 죄송한 말이지만 좀 조금 과한 것 같아서, 음, 그렇지만 이 Open Mind는 좀 좋았어요. 음. 그리고 춤도 잘 이렇게 보여줬고 되게 뭐라고 하죠? 그 원호의 매력을 백 퍼센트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한껏 보여줬던 뮤직비디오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향수하고 차가 나와서 혹시 이거 광고하는 거 아닌가 <laughs> 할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되게 조금 신기했어요. 그런 거 보고. 또 댄서분들도 어, 춤도 잘 추시고 이 모습을 보면 이렇게 자유로워진 원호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처음에 그 노, Losing You라는, 아, Losing You라는 뮤직비디오를 보면 되게 껌껌한 데다가 좀 이렇게 답답해 보였던 뮤직비디오였는데 이 Open Mind에서는 진짜 모든 것이 열려져 있고 자유롭고 이런 모습이 되게 좋아 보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원호가, 음, 그 과거에 아팠던 그 일들을 다 잊-, 잊고 새로 시작한다는 그 마음으로 Open Mind가 이 뮤직비디오에서 되게 잘 보여줬던 것 같아서 좋게 봅니다. 음. 근데 이 호, 그 포범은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 이 동전은 제가 보기에는 행운의 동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Keep an open mind, girl.
자, 그러면 아, 이만 Open Mind 리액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근데 제가 좀 아직 처음이라서 그 멘트가 조금 이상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제가 느낀 점을 그냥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아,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저런 생각, 아니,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아이가 있구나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원호 요번에 그 누주도 멋있었지만 이 Open Mind 이것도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뉴, Losing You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이거 그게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그러면 아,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